우보현 장원재의 대박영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베트남에서 또 작업을 시작해서 최근에 조금 약간 좀 정신이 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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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저희는 저희 스스로 독자 여러분들께 약속을 했습니다.
예. 예. 예.
매년 4권, 6권, 8권. 그러니까 아마 2016년은 최소한 4권을 낼 거고요.
예.
10년 동안 그 페이스대로 네, 계속 이제 책을 내겠다.
어쨌든 박사님하고 책을 이렇게 낸 게 된 것도 영광스럽고, <clears throat> 좋은 책을 꾸준히 초심을 가지고 책이 터져서 또 나중에 대충 쓰는 게 아니라 정말 만약에 미비하지만
네. 네. 네.
공부하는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어디든 찾아가서 글을 써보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오늘의 문장.
예.
어떤 어떤 일에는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영어 공부할 때 여기 there가 있잖아요. There.
네.
앞에가 there가 있고 또 뒤에도 there가 있더라고요.
네.
그죠? 예를 들어서 there is the telephone on the over there. 또 there가 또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게 굉장히 헷갈려요. 아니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다 있으니까
왜 단어가 두 번 쓰이지? 한 문장에? 네.
문법이 이게 없으니까 기본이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there is는 비동사 용법이니까 뭐뭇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또 뭐뭇이 있습니까 할 때는 is there.
네.
그러니까 근데 영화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만요. Isn't there any way out?
네.
뭐 뾰족한 방법이 없나요? 그런데 영어를 잘하는데 어떤 뾰족한 방법이 없습니까? 한다면 예, isn't there any way out to speak English well?
Way out. 이거 중요한 표현. 네. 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isn't there any way out? 뭔가 뾰족한 수 없을까요?
To speak English well.
자, 오늘의 예문.
예.
네. There is. 네. 한번 읽어주세요.
There is the do's and don'ts of ing.
네. 네. 여기 do's and don'ts라고 이게 명사적으로 쓰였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책을 보시고 나서 진짜 이런 표현 재밌긴 한데 진짜로 미국이나 영국에서 쓰느냐?
예. 예. 있습니다.
씁니다. 네. Colloquial English. 그러니까 구어체고요.
이게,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저희는 이 책을 만들 때 미국 드라마나 영화에서 다 샘플링을 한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실제로 쓰는 영어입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보면 좀 답답한 게 있어요.
네.
그냥 이런 표현도 미국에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습니다.
네. 네.
근데 미국 사람들이 또 이런 표현이 있나고 저한테 물어봐요. 한국에도. 예, 미국 친구 있잖아요, 지금요.
<laughs> 네.
그게 뭐냐면, 이제 do's and don'ts를 어떤 apostrophe를 해가지고 점을 찍느냐 안 찍느냐의 차이점이지, 안 찍는 것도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네.
찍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linguistic에 보면은 최근에는 옛날에는 꼭 찍었는데 요즘은 안 찍어요.
네.
같이 붙여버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말로 옮기면은 해야 될 일, 말아야 될 일.
해야 될 리가. 예.
아무리 남자지만 또 아무리 방송인이지만 방송인이라도 해야 될 말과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가려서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이제 there is the do's and don'ts of talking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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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말에는 뭐 there is a regulation 뭐 이렇게 나가면 벌써 영어가 딱딱해지니까 there is a do's and don'ts of everything.
예, 예. 예.
뭐 네.
그렇죠. 남녀 간에도 비록 사랑하는 와이프와 husband 관계에도 부부 간에도 하지 말아야 되고 해야 될 일이 있다.
네.
There's do's and don'ts of husband and wife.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뭐 어디 뭐랄까요? 그 식당, 작업실 이런 데 가면은 왜 셀프 서비스나 기타 이런 데 가면은 뭐 regulation, rule 이렇게 붙여놓으면 너무 딱딱한데 그거보다는 위에 예, do's and don'ts라고 써놓은 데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여기서 해도 되는 거, 하면 안 되는 거. 그러니까 굉장히 좀 가벼운 마음으로 알려주는 거라고 할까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일반적으로 뭐 우리로 말하는 건 그냥 말이니까 말을 갖다 꼭 이렇게 우리가 표기하는 그 언어와 말하는 언어는 좀 차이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do's and don'ts를 자주 저렇게 써요, 미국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유사 표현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There is the do's and don'ts of driving. 역시 응용이네요.
네.
운전 중에는 해야 할 것과 네.
아, 예. 예, 왜냐면 이제 운전하다가 요즘은 그게 한국에도 그렇죠.
네.
운전하다가 문자 하면 불법이죠.
그거 안 됩니다. 불법이에요. 네. 네.
예전에는 막 그랬죠. 그것 때문에 사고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에도 이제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다라고 이야기.
그렇습니다. 자, 유사 표현 문장이 나오네요. Please tell me the do's and don'ts of eating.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please tell me를 쓰거나 can you tell me를 쓰거나 you must know do's and don'ts를 쓰거나 당신은 알아야 된다 do's and don'ts.
네. 네. Please tell me 좀 알려주세요.
예. I'll let you know what is do's and don'ts 하게 되면 내가 뭐가 do's, what is do's and don'ts, 뭐가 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가르쳐줄게.
네. 네. 네.
Okay, you must know what is do's and don'ts of studying English.
그렇죠.
공부하는데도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내가 알려줄게.
일종의 요령이 있어. 요 정도 의미입니다.
예, 예.
자, 유사 표현 문장 중에 You must know the do's and don'ts of table manners.
예, 예. 예.
식사 예절에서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
그렇죠.
네.
그렇죠. 게임? 그 타짜 보니까 타짜 그 저기 손 잘리잖아요.
네. 도박 영화. 네.
손 잘리잖아요.
네.
그 해야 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습니다.
<laughs> 자, 테이블 매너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서양에서는 사실은 이렇게 그 고기를 미리 썰어 놓는 거 이거는 좀 주방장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라고 하고 그다음에 이제 포크로 찍어서 막 이렇게 고기 흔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 이것도 좀 해서는 안 될 일 중에 하나라고 그러고 trim하는 거 이것도 이제 서양에서는 실례라고 하죠.
<laughs> 오. 아니 이제 예. 제가 외국에 많이 다니면서 제일 듣기 싫은 말이 ugly Korean입니다.
네.
ugly Korean.
Ugly Korean. 좀
그게 이제 예, 그게 뭐냐면 이제 좀 이렇게 한국 사람들 갑자기 어느 순간 이렇게 한국 사람들 위상이 좀 좋아지고 잘 살게 되다 보니까 너무 외국에 못 사는 데 가면 좀 깔봐요.
그 말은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막 행동을 하는데 do's and don'ts가 있어요.
약간 뭐라, 네. 요거는 뭐, 그쵸. 네.
외국 여행하면서 뭐 웨이터를 볼 때도 그냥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급하니까 앉자마자 "Hey" 부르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손짓하는 거 실례죠.
근데 그리고 그렇죠. 손짓도 그렇게 하지만은 또 예, "Hey" 이런 게 실례잖아요.
가만히 이렇게 손 드는 게, 네. 그렇죠. 말하는 게. 네.
근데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도 외국에서 조금 공부하니까 몇 달 공부하니까 <laughs> 좀 공부하니까 이제 앉으면 그래도 이제 미국식으로 좀 기다렸다가 그 왜 그 기다리게 하냐면 결론적으로 push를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당신이 편안하게 골라라.
그렇죠. 식당에서 push를 안 하겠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부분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예, 유사 표현 문장. 요거는 알아두시면 꽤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There is no rule that has no exception. 네. 예외 없는 규칙은 없다. 네. 이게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clears throat> 미국 속담에 보면 미국 사람들이 제일 즐겨 쓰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
So it is what it is. 그 말이 뭐냐? So it is what it is. 그게 이 나라는 그냥 그래 그래.
네, 그런 거야. 네. 네. So it is what it is.
우리나라 와서 예.
네.
야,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면 무조건 뭐 물론 좋은 게 좋은 거다 하면 all is well that ends well을 쓰겠지만은 야, 이 나라에서 뭘 바래? 이게 대신에 so it is what it is를 씁니다. 근데 우리가 뭘 바래 할 때 what do you expect from this country를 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너무 formal한, formal, 너무 딱딱해지고 격식 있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게 미국인 친구 제가 많으니까 보면은 꼭 so it is what it is.
네. 네. So it is what it is.
Different people cause it different things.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아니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Nothing possible here, nothing impossible here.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일도 없다.
<laughs> 예, 이게 뭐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나라마다 마찬가지겠지만 어쨌든 뭐 좋은 표현들을 가능한 많이 알아놓으면 회화에 분명히 도움되는 건 사실이죠.
네. 네. 아까 유용한 표현 different things.
아, different people cause different things.
네. Different people cause different, 네, different things.
People cause it different things. 예, 그러면 이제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네. 자, conversatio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can으로 들어갔네, 그죠?
네.
Can you tell me the do's and don'ts of studying English?
Well, I don't know, but practice makes perfect, I think.
아, you got a point there.
네.
자, 여기 보면은 제가 많이 느낀 게 미국 사람들 이야기할 때 There를 발음을 there를 안 하고 there를 받아.
네. 네.
There.
네. 네. 네.
There가 아니니까 아예 없어버려요. T가 there. 그래서 뭐 거기 잔 있어요 할 때 우리는 할 때 is John there 이렇게 하는데 미국에서는 100명 100명 다 is John there 이렇게 쓰거나 is there 이렇게 쓰거나 you got a point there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together도 그렇게 쓰더만요.
네. 그렇죠.
Together도 together를 안 쓰고 gather 이렇게 써요.
Together.
Together, together.
거의 안 들리게. 자, 요 표현 마무리로 좀 설명해 주시죠. 이거 아주 유용한 표현인데 You got a point.
You got a point. You have a point there. You got a point there 하게 되면 당신 말해도 그러니까 포인트가 있다는 뜻이겠죠.
네, 일리 있네요. 네. 아, 정곡을 찔렀네요. 네. 아, 그 말 맞아요.
예, 그러니까 pinpoint가 정곡이잖아요.
네. Pinpoint는 딱 줄여서 그것만 탁 찍는 거.
그래서 I'm telling you point blank 하게 되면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요.
네.
Point blank, blank가 비어 있는 거야.
네.
그래서 blank 하게 되면 이제 공비는 그러니까 I'm telling you point blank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는데 there's a do's and don'ts of studying, okay?
네.
해야 될 일과 공부해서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다.
그렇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다. 네.
Just get to the point. 요것만 이야기하세요. Because I'm busy, okay?
네.
나 바쁘니까.
네.
Don't beat around the bush. Just get to the point.
Get to the point. 네.
요것만 이야기해서 좋지만.
그럴 때는 이제 받는 말이 Okay, let's get into the main issue. 네, main issue. 본론으로 바로 들어갑시다. 네.
예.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예, 그렇죠. <clears throat> 또는 let's get to the point, let's get to the subject, whatever, 뭐, 이런 거 많이 있겠죠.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쓸 때 우리가 쓰는 게 이제, you got a point there. 당신 말에도 일리가 있습니다. 아, 여기 왔으면 좀 놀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You got a point there.
You got a point there. Okay. 일리 있어요.
<laughs> 일리있어요, 일리있어요.
네, 네.
쉽게 쉽게 생각할 필요 없이 하나씩 이렇게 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there's do's and don'ts of를 쓰지 않고 to를 쓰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
네, 네.
그러면서 동사 원형을 쓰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 좀 약간 격식이 좀 어긋난다 해가지고 of를 많이 쓰죠.
네. 그렇죠. 네.
예,
There is do's and don'ts of studying English.
그래서 이제 there가 두 번 들어가는 거 너무 부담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냐면 there is my telephone over there 해도 there 두 번 there 여기서 there는 틀린 there네요.
알겠습니다. 그럼요. 그렇습니다. 문법적으로는 전혀 하자가 없습니다.
예.
뭐뭐에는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There is the do's and don'ts of doing something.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우리 그 예전에 박사님 기억하시면 옛날에 외국 여행 가면 소양 교육을 받아야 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한국 위상 you are giving Koreans bad 되면 한국 위상 떨어뜨릴 것 같아요.
네. 출국 전에. 네. 네.
그게 보면 이제 <clears throat> there's the do's and don'ts of traveling 해가지고 이제 traveling 할 때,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에티켓 하는 거, 뭐 뭐 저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비행기 타고 가다가 한국 모이면 그래서 똑같이 고소 <laughs> 비행기 안에서 고소 치고 술 안 준다고.
네. 아, 지금은 그런 분 없어요.
네, 술 안 준다고.
네.
얼마 전에 또 항공회사 또 그런 일도 있었잖아요. 뭐 아직까지 <laughs> 그거에 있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80년대만 해도 항공사에서 저기 해외 여행객들에게 항공사가 자체 제작한 화투와 카드를 나눠주기도 했던.
예.
네.
아, 카드는, 아, 예, 기억나네요.
네.
카드도 나눠줬고요.
화투도 나눠줬어요. 뒤에 항공사 로고 찍힌.
그리고 아, 제가 그때는 이제 80년대는 제가 이제 주로 이제 미국 노스웨스트나 이런 항공을 타고 다녀서 모르고, 거기는 어쨌든 이건 있었어요.
네. 네.
담배를 필 수 있는 그 이렇게, 예, 재떨이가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네. 그래서 지금도 그 저가 항공사 비행기들, 네, 구형 비행기들이잖아요. 옆에 보면 지금은 이제
예. 막아놨는데.
막아놨는데 사실은 예, 좌석 옆에 탁 누르면 재떨이가 조그맣게 있었죠.
<laughs>
다 옛날 얘기입니다.
That was in the past, long time ago.
네, long time, 네, long, long time ago.
오래전 이야기죠.
네.
근데 16시간 비행을 하려면 담배 피는 사람들은 좀, 박사님 담배 안 피시잖아요?
네.
좀 힘들어요, 보세요.
알겠습니다. But I'm very proud of your stop smoking in the future.
그걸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Is it a reasonable expectation?
아, 예. 어머니, 아침에 제가 오늘 박사님 어제 저녁에 오셔가지고 박사님은 아침 저희 어머니가 전화하고 오셔가지고 담배 좀 끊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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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바람에 제가 담배를.
네, 이번 회의 마무리 문장은 우보현 선생님께 드리는 단도직입적인 감사의 표현입니다. Thank you for your non-smoking. Thank you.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